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엠씨를 보고 있으며 개그맨 지망생이신 분이에요. 어, 개그맨 시험에 실패를 이제 보고 지금은 이제 돌잔치나 직장인들의 레크레이션을 어, 담당하고 있는 어, 지금 이제 엠씨를 보면서 진행 중이신 분인데 이름을 감명받으러 오셨어요. 근데 직업을 알게 된 것은 이제 이름 감명을 다 하고 난 뒤에 제가 직업을 물어봤어요. 즉 이미 이름에서 이제 직업 변동이 많은 이름이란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난 뒤에 어, 직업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엠씨라고 하더라고요. 돌잔치 사회를 보면서 우리가 제일 이제 난감한 것은 그날 주인공의 애기죠. 어, 그 아가가 좀 낮잠이라도 자고 오면 어때요? 컨디션이 좀 좋은데 어, 그렇지 않으면 어때요? 막 울고 하잖아요. 울고. 음. 그래서 또 어, 미리 낮잠을 좀 재우라고 이렇게 말씀을 어, 미리 귀뜸을 해주시는 그런 또 어, 엠씨분들도 계시고, 음, 아무래도 좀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어, 그렇게 미리 조금 어, 귀뜸을 주겠죠. 음. 자, 그래서 어, 돌잔치는 이제 그날 아기, 아기가 이제 컨디션이 좋은 날이면 이제 그날 이제 그 아기 입장에서는 첫 번째 생일이잖아요. 그쵸? 어. 또 엄마 아빠의 소중한 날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축복을 어, 받는 음, 그런 날이죠. 그래서 축복 받아야 될 날에 좋은 엠씨가 되어서 도와주어서 굉장히 또 기쁜 직업이기도 해요. 그래서 돌잔치 날 이제 주인공들도 이제 메이크업 하잖아요. 메이크업하고 또 어때요? 한껏 뭐 돌잔치 날 드레스를 입는다거나 또는 이제 한복을 입는다거나 그래서 이제 스냅 사진도 찍죠. 음, 스냅 사진도 찍어서 이제 추억을 많이 담는 날인데 그런 중요한 날 엠씨를 본다고 어, 하는 것은 그날의 뭐 그 개인기 또는 이제 재치 있는 멘트 또는 유행어 그런 것과 함께 이제 추억이 가득 담길 수 있는 어, 그런 걸 좀 남길 수 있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돌잔치 그 사회를 또 개그맨으로 어, 초대를 해서 어, 하는 업체도 많기 때문에 또 그래서 개그맨을 직업으로 어, 하는 분들이 또 섭외가 많고 또 그만큼 사회 비용도 더 많겠죠.
그런데 이분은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개그맨 시험에 이제 떨어져서 이제 또 새롭게 이제 준비를 이제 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분이, 어, 그런 분 중에 하나인데 이름을 이제 개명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개명을 작년에 했다고 하면서 그 이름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이제 해볼게요. 자, 이땡 이승 하고 이제 또 이제 가운데 이름만 제가 밝혔죠. 그래서 이 이름은 개명한 이름이에요. 개명한 이름인데 선천운에 뭐가 없어요? 삼하고 사가 없죠? 삼, 사는 뭐예요? 삼, 사는 말로 벌어먹는 직업이고 또 인기인을 뜻해요. 그런데 삼, 사가 없어요. 그것은 뭐예요? 설령 이게 없다고 하는 것은 오히려 많아서 못 쓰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것이 이렇게 없는 걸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분이, 어, 요 이름에서도 삼이 어때요? 요거 하나 달랑 있죠? 음. 하나 있는데 그나마 또 삼이 어때요? 음, 칠을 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분은, 어, 직업적으로 굉장히 많은 구설을 겪을 수 있는 그런 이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개그맨이나 엠씨는 말로, 어, 벌어먹는 직업인데 이렇게 삼, 사가 칠, 팔을 만나고 있으면 항상 직장 생활하는데 구설이 많고 또 직장 변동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다가 또, 어, 어때요? 큰 재물을 모으기도 또 힘든 이름이에요. 큰 재물을 모으기도 힘든 이름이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것을 작년에 개명해서 호적에 올렸어도 그러면 녹음을 하셨어요? 했더니 안 했대요. 그러면 녹음을 하지 않았으면 어느 세월에 삼십 대 중반까지 썼던 그 본명의 이름이, 어, 차츰차츰 없어지고 새롭게 좋은 이름이 개명한 이름이 효력을 발휘, 발휘하려면 그 여태까지 쓰던 이름의 기운을 상쇄시켜야 될 정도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녹음을 안 시켰으니 지금 본인은 예전에 쓰던 이름의 에너지가 아직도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본명이 뭐냐? 본명이 뭐냐 물었더니, 어, 본명은 이거예요. 음.
자, 본명이에요. 자, 본명도 마찬가지로 어, 성은 어때요? 선천은 우리, 우리가 바꿀 수가 없으니까 똑같이 인기를 뜻하는 식상이 없죠. 식상이 없는데 이 개명한 이름에서는, 아, 이게 본명이죠. 이 본명 이름에서 보면 어때요? 여기서도 식상이 없고 또 이름 전체에서도 뭐, 뭐예요? 또 이렇게 식상이 관을 만나고 있고 거기다가 비견겁이 재성을 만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제가 이분이 본인이 하는 직업적으로 일을 열심히 해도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굉장히 약합니다. 돈이 없어요. 그리고 어, 지금 집에서 맏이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야행성 기질이 있고 피곤을 좀 많이 느낄 수 있고 아주 또 열심히 적으시더라고요. 막 꼼꼼해, 아주 굉장히 성격이 또 꼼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공부와 인연은 있지만 가르치는 직업이나 책을 많이 보는 직업과 어울리긴 하지만 노력에 비해서 그것도 재물이 안 되고, 이름에 또 여성을 뜻하는 어, 이 재성이 또 어떻게 극을 받고 있죠? 극을 받고 있으니 어, 결혼도 어, 인연이 어, 늦게 만나진다 하더라도, 늦게 인연을 만난다 하더라도 해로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오륙은 뭐냐면 재물이잖아요. 재물인데 재물이 비견과 비해서 깨졌으니까 돈도 깨지고 또 어때요? 부인도 깨지고. 그래서 어, 재물과도 인연이 약하다 그거죠. 그래서 이분이 어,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우리는 이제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해주죠. 그리고 이제 궁금한 것을 어, 제가 이제 다 물어서 설명을 해주는데, 이분이 자기 이름에서 이렇게 구구가 중첩이 되고 칠칠이 중첩이 되는 것은, 이런 거는 왜 설명을 안 해주네요. 아니 무슨 수업 시간에는 수업 시간에 그런 걸 설명해 주는 거지. 이분이 이제 제 유튜브를 보고 왔다고 하니까 자기 이름에서 이제 그런 작용이 있는 것이 궁금했던 거죠. 근데 그런 거는 우리가 수업을 받는 사람들한테, 분들한테 어, 강의를 자세하게 하는 거지, 이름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이론적으로 설명하지 않고 실제적으로 공부를 해도 써먹지 못하고 직장 생활을 해도 어, 직장 변동이 많으며 또 피곤을 많이 느낀다, 이렇게만 얘기를 하지 전체를 보고 얘기를 해주잖아요. 이름을 항상 전체를 보고 얘기를 해야 되죠. 요거 하나하나 따지면은 우리가 상담할 때 구구가 중첩이 돼서 나쁘고 칠칠이 중첩이 되어서 나쁘다고 하면 손님들은 근데요, 그래서 어떤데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는데 이분은 그게 굉장히 궁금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정작 내가 혹시 집에서 그럼 몇째냐 물어봤더니 본인이 맏이래요. 그래서 어 그래요? 그럼 제가 아까 마, 맏이 역할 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어, 야행성 기질이 있는데 어떠냐? 제가 그랬더니 예, 제가 밤에 깨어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팔십육 년도 생이고 그 다음에 사주도 안 쓰고 한문을 안 물어보고 설명을 해주면서 제가 이렇게 확인을 했어요. 자, 공부하고는 인연이 있지만 어, 재수하거나 하향지원해야지 공부하고는 좀 인연이 약하다 그랬더니 자기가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공부를 어, 별로 취미가 없었던 걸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직업 변동이 제게 굉장히 많은데 어떤 일을 하시냐 했더니 그때 가서 이제 물어본 게 어, 본인이 주말에 어, 돌잔치를 어, 엠씨를 하고 그 다음에 학생들 또 레크레이션 어, 엠씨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삼십 대 중반이 다 돼가잖아요. 근데 어, 십 년 전부터 개그맨 준비를 했는데 잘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다시 준비하려고 한다. 그래서 내가 그랬죠. 그런데 이 본명을 보면 굉장히 일을 하더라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겠어요. 그랬더니 예, 양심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양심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열심히 하는 거죠. 그렇지만 노력에 대한 대가는 적어요. 이런 것만큼의 대가는 굉장히 적은 이름이에요. 또 부인에 대한 인연도 적고. 어때요? 한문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글의 소리로 어, 부르기 때문에 이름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구구는 중첩이 되면 어떻고 칠칠 중첩이 되면 어떠냐. 저한테 이제 그걸 이제 물어보길래 그러면 내가 방송에서 해주겠다 제가 그랬어요. 구구가 중첩이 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사람이 설령 직업적으로 뭔가 공부를 해도 공부를 해도요, 어, 직업적으로 써먹지 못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칠칠이 중첩이 된다고 하는 것은 남자 같은 경우는 뭐냐면 자식이거든요. 자식이고 직장이고 그 다음에 자기를 그걸 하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구구가 중첩이 되고 칠칠 중첩이 돼서 이것저것 공부를 많이 해도 어, 돈 버는 데까지는 좀 어렵고 또 직업적으로도 이 직업 저 직업 저 직업 저 직업 어때요? 직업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만한 직업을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장소도 많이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분은 어때요? 이 이름을 가지고는, 어, 직업적으로, 어, 또 엠씨 하는 쪽으로 해서는 조금 써먹기가, 발복하기가 좀 어렵지 않냐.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이름 말고 또 다른 이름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냥 설명을 많이 못 들었다고 하는데, 이제 어차피 설명을 못 들었다 하더라도 이건 다 어차피 한자로 이름을 바꾸신 거잖아요. 여기서도 식상이 그걸 당하, 당하고, 여긴 다행히 여기 지지 하나 살아있어요. 음. 우리가 이렇게 식상이 이렇게 하나 그걸 당하고 있는 것은 좋게 본다고 남자 이름에서는 좋게 보긴 해요. 그렇다고 보면 이 이름이 아까 그 본명하고 또는 개명한 이름보다는 조금 낫다곤 하지만 그래도 이 이름 자체로 연예인 되기에는 조금 아쉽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름이 또 있어요. 또 이름을 받은 게 또 있어요. 자, 이거는 어때요? 더 나쁘죠? 자, 이거는 어때요? 어, 이름에서, 아, 여기 오, 육이 있네요. 어, 육이 있어요. 제가, 어, 이거 아까 한번 수정을 했던 건데, 여기 육이 하나 있는데, 이 이름 전체에서도 보면 어때요? 식상을 뜻하는, 어, 이 삼사가 여기 이름에도 없고 성에도 없죠. 그러면 연예인으로서, 어, 이분이 직업적으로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인기를 얻기는 조금 어렵죠. 순간적인 재치 또는 입담 또는, 어, 순발력 이런 것이 굉장히 부족한 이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직업적으로 어떤 직업을 가느냐, 그거에 따라서, 어, 공무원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사업가로 가느냐, 또는, 어, 자기가, 어, 또 어떤 그런 뭐, 어, 주변 사람들하고 자영업을 할지, 또는, 어, 연예인을 할지, 또는 인기인을 할지, 그런 쪽에 다 맞는 직업은 따로 있죠. 어, 그래서 이분이, 어, 지금 현재 애석하게도 개그맨 시험에, 어, 떨어져서 또 준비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은 현재 엠씨를 보고 있지만, 어, 이분이 앞으로, 어, 시험에, 어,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합격하기를 바라고, 어, 또 인기도 많이 얻고, 또 엠씨를 볼 때도 또 개그맨으로서 거기에 적당한, 정당하고 합당한 보수를 받아서 재물적으로도 여유로워지는 그런 이름으로, 음, 다시, 어, 개명을 하면 어떨까? 이건 이제 제 생각이에요.
그런 선택은 이제 본인이 하는 것이고, 어, 일단은 이름에서 재물이 깨지면 안 되겠죠. 음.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아, 제가 또 이 분한테 이걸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일부러 했고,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